하고! 아, 자기가 먼저 가고 싶으면서. 난 횃불을 갖고 와서 널 서포트 해줄게. 아니, 맨날 필요 없대. 이러니까 맨날 내가 너한테 심술궂은 짓만 하는 거 아니야. 착한 짓 하면 맨날 필요 없다니까.
난 나 혼자 살 거야.
그럼 방송이 재미없어져. 인정? 인정.
혼자서 모든 결정을
네가 대답을 안 해주니까. 한 번만 더 그러면 난 네 집에다가 creeper를 한 마리 심어줄 거야.
님아, 설마 크리에이티브에서 할 거야?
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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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.
님아 크리에이티브야 서바이벌이야?
지금?
아니 그거 시, 네가 씹어준다고 할 때 크리에이티브로 할 거야 서바이벌로 할 거야?
아, 당연히 크리에이티브지.
님아,
안 그러면 creeper를 어떻게 심어놔?
님아 한 가지 알려주는데 예- 예전에는 creeper 때리면은 터졌잖아.
응.
버전 높아지면서 안 때림. 안 터짐. Creeper.
괜찮음.
뭔지 알겠다.
그냥 심어놓기만 하면 알아서 다 터져.
심어 놓은 다음에 서바이벌로 바꿔서 내 집 터트려야겠다고?
야, 그리고 내가 굳이 만들지 않아도 네가 나중에 네 집 들어가면 알아서 터지는데 내가 뭐하러 때리니? 아, 그리고 크리에이티브에서도 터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라이터?
어?
라이터 점화?
땡. 라이터 점화도 맞는 말이지만 그리고 다른 방법도 있어.
티엔티를 터트리는 거?
아니야. 그러면 걔 creeper 그냥 죽어. 그냥 스켈레톤 한 마리 더 소환해가지고 하면 돼. 그리고 스켈레톤 한 대 때리고, 아니 스켈레톤 아, 다 아예 못 때리구나. 어쨌든 어떻게 해서든. 아, 몰라. 그냥 라이터로 하면 돼. 어쨌든 빨리 파렴. 내가 횃불로 심어줄게.
여기다 심지 마. 이걸 어떻게 여기 심으면 떨어지다가
심었어. 여기. 돌 캐가지고 뭐하게?
집을
내가 다이아 좀 줄까?
음, 상관없는데 내가 왜 돌을 캐냐면 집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려고.
그럼 내가 흑요석을 좀 주워가지고 그걸로 만들면 되지 않니?
내가 그 전에
그리고 라이터를, 아니, 그리고 내가 난이도를 캐지도 않는데 뭐하러 집을 단단하게 만들어? 그리고 단단하게 만들려면 그냥 흑요석으로 하면 되지. 내 말 맞아?
아니 그 전에 님아 제 흑요석은 언제 돌려줄 거예요?
네. 지금 돌려준다니까. 근데 네가 바쁜다 하면, 바쁘다면서 안 온다며.
아, 창고에다 넣고 가.
싫어.
왜?
이거 따라와. 그건 나중에 네가 블루의 파랑 상점을 잘 이용해주면 줄게.
내 거잖아. 님이 멋대로 가져가 놓고, 어?
그거 말고 내 상, 내 상점을 잘 이용해준다면 덤으로도 더 준다고.
그 전에 내 원탑 흑요석 좀 갖다 놔. 내가 지금 일을 해야 돼.
그러면 블루엘 파랑 상점을 잘 이용해줄 거야?
아까 전에 말했는데 왜 자꾸 말하게 해?
응이라고 알아들어도 돼? 이건, 이건 아까 대답 안 했잖아.
이거 했잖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응, 알았어.
몰라, 이거? 난 이걸 알지.
응, 그래, 응, 그래, 응, 그래, 그래. 자, 쓰릴 흑요석을 돌려주러 갑시다.
난 다시 일하러 가야 돼. 일, 어.
소리 켰니? 나 좀 켜야겠다.
그냥, 그냥 황금사과를 만들고 말고.
그럼 뭐 만들 건데?
보라색 황금사과 있죠.
어쩌라고. 설마 보라색 상점을 사서 만들 수 있겠지?
응. 이렇게 설정을 이렇게 좀
대체 어디다가? 그래도 소리 좀 줄여. 너무 크다. 나하고 싸울 때 쓰게? 여러분, 저 Easter egg 발견했어요.
내가 소리를
다이아하고 흑요석 같은 거 상자에 넣고 바로 나갔다 들어오면 그게 두 배로 생겼어요. 개쩔죠?
왜 나만 그러, 왜 나만 안 그랬지?
바로 나갔다 들어왔니? 어쨌든 난 흑요석이 뭐 지옥문 만들 때만 필요하니까. 아, 지옥문 만들까 우리? 참 좋은 생각이다 그거.
라이터가 있긴 있어.
응, 나도 라이터 있어.
그 전에 내 흑요석은 돌려주고 갔니?
야야, 흑요석. 근데 먼저 그것만 알려줘. 지옥문 만들려면 흑요석이 몇 개 필요하니?
어, 내가 그걸 만들어줄 수는 있어. 내가 그런데 그걸 정확히 안 세.
알았어, 그럼 나 지옥문 좀 만들어줘.
그 전에 내 흑요석 좀 돌려주면 안 되니?
어. 일단은 여분으로 삼십칠 개 만들었거든? 너 원래 이십사 개 있었으니까 이십사 개 가져간 다음에 내, 내 지옥문을 만들어줘. 네 집에 가가지고 상자에다 넣어줄 테니까 따라와.
잠깐만. 내 집 앞에 물, 물이 좀 이상해졌어. 나 수리하고 가야겠다. 됐다. 물 다시 추가하고 와야겠다.
네 개는 서비스로 넣어줬어.
보글보글보글보글.
음.
네 개는 서비스.
그래.
야, 그리고 여기, 여기 내 흑요석 아홉 개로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지옥문을 좀 만들어줘.
잠깐만 기다려줘. 야, 니 일단 네 흑요석은 네가 가지고 있어. 가져가, 가져가.
너 소리 좀 줄이면 안 되니? 개 크거든?
내가 이러면은 마크
지금 소리 좀 줄이라고, 이씨.
뭘 줄일게. 왜 때려.
야, 잠깐만, 근데, 잠깐만, 가만히 있어봐. 야, 때리는 소리도 달라졌네? 원래, 우어, 우어, 이러지 않았어?
응, 그렇지. 그건 옛날 구십판이고.
드디어 영 점 십이 점 일부터 진짜 모든 게 되게 많이 바뀌었네.
보트도 따로따로 이제 나무에 따라 다르고.
게다가 보트 텍스처 팩도 달라지고. 나의 지옥문을 만들어주렴.
흑요석을 두 개.
날 따라오게나. 내가 원한,
일단 자네 흑요석 아홉 개 갖고는 흑요석을 좀 절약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내 돌을 좀 쓰겠네.
어, 일단은 내가 원하는 지옥, 내가 데다가 지옥문을 만들어줄게. 우와!
엄마 집 앞에다 만들어 달라는 거야? 집 안에다 만들어 달라는 건 아니겠지?
응, 맞아. 집 바뀌지, 당연히.
집 밖에다 만들, 안에다 만들면은 안 좋아.
맞아.
그거 몬스터 키는 순간 몬스터가 빠져나올 수 있거든, 집 안에서.
옳소, 옳소.
아이고. 이봐, 나도 연세가 좀 있다고.
여기가 딱 좋겠다. 여기, 여기.
아, 드디어 내 고향으로 가보는군. 흑요석을 두 개. 여기, 여기, 여기. 내가 지금 서 있는 곳.
오케이, 말이? 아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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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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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내가 지금 서 있는 곳.
어.
잠깐만.
그리고 라이터로 하는 건 내가 좀 만들어주겠네. 처음부터 이렇게 싸도 돼?
음, 원래 이거 밑에부터 쓰는 거야.
그렇군. 돌로 해야지, 이제.
그렇지. 응?
에휴. 돌.
전에 흑요석이 한 개 모질라.
그럼 하나 더 갖다 줄게.
여기 빈 공간 하나 있지. 빈 블럭에다가 흑요석만 설치하면, 설치하고 라이터만 하면은,
내가 라이터 할래.
그래, 뭐, 나 그런 거 욕심 없어. 자, 이제 어,
그러니까 내가 달리기를 안 쓰고 있었네?
흑요석 설치해.
달리기 좀 쓰고 다녀야겠다.
그렇지, 뭐, 배고픔, 배고픔 제한 없는데. 마구 써도 상관없지. 그렇지?
<laughs> 잠깐만, 됐다.
이마.
<laughs> 괜찮아.
이마! 이마 다이아 곡괭이 있지?
괜찮아. 어, 다 거기 있어, 다 거기.
이거 다곡 없으면 망하는 거야, 이마.
<laughs> 아, 철곡갱이라도 금방 캐.
다이아 곡괭이겠지.
아, 다, 철곡갱이라도 금방 캔다니까? 됐다.
자, 라이터.
저거!
그렇죠.
들어가 보자.
진짜 만들어졌네?
아, 맞다. 이거 기- 서바이벌에서 들어가야
너 혼자 가.
니마 그리고 나 지옥 문에서 못 들어, 못 나가게 할 거지.
<laughs> 왜?
아, 드디어 내 고향인가. 니마 여기 들어와봐. netherrack 해야지.
너 다시 나가봐.
네.
나갈 수 있어, 지금도?
나갈 수는 있지.
그렇구나. 다시 나도 들어갈게. 이거 부셔도 상관없구나.
아니, 그럼 그렇지. 지옥에 있는 문이랑 인간에 있는, 인간 세계에 있는 문이랑 엄연히 다르지.
음.
아, 저쪽에
새로운, 새로운 세계로 왔다. 야, 우리 leveling하고 하자, 여기서.
여기 leveling 할 거 있어. 네더 석영.
옳소. 빨리 leveling하자.
아, 이거 레벨 잘 돼, 이거.
맞아, 맞아.
이거 다이, 이거 다이아 캐는 거, 다이아 캐는 것과 맞먹어, 이거 캐면은. 게다가 인테리어로 이것도 할 수 있고.
옳소. 저기 하나 더 있다. 근데 되게 안 나와.
그렇지 뭐.
뭐 철보다는 잘 나오지만.
난 네더 유적이나 만들, 난 네더 유적이나 갈란다.
그것도 할 수 있어? 나도 따라갈까.
네, 네더 유적은 찾아야 돼, 직접. 아, 니마.
왜요?
우리 그런데 있잖아. 여기 위치 기억해둘 수 있어?
아니?
야, 집 가서 흑요석 더 갖고 오자.
왜?
오! 야, 발견, 발견, 발견.
뭐?
네더 석영. 한 개 못 캐고 갈 뻔했어. 아싸, 벌써 레벨 사다.
난 레벨 삼. 저 있다.
니마, 님 집 가서 그것 좀 가져와.
잠시만요.
흑요석.
열 개만 갖고 오면 되지? 너 돌 있어?
나 돌은 있지. 나 아직 육십이 개나 남았어. 아, 육십이 개래. 육십이 개하고 열한 개. 니마 여기서 물 쓰면 안 되는 거 알지?
당연하지. 지옥에서 물 안 붙어.
응.
오케이. 야, 지금 나 레벨 오까지 갈 것 같아.
아, 그런데, 그런데 여기서 진짜, 여기서는,
오케이, 레벨 오다.
어, 뭐야?
응. 네더 석영 존나 캤어.
그래, 뭐. 갖고 와.
너 어디니?
어? 그 주, 지옥문 주변에서 있는, 있는 네더 석영 좀 캐고 있어.
지옥문이 안 보이는데?
니마. 내, 내 이름표 보여? 내 이름표 보여?
저기 보인다. 가만히 있어, 거기.
정문 앞에서 기다림.
응.
이쪽, 이쪽, 이쪽.
보임.
니마.
아니, 네더 석영 좀 캔다고, 이씨.
빨랑 와.
글로 가는 중이야. 가는 길을 찾고 있어.
얘도 어? 니마, 잠깐만.
왜?
흑요석 절약.
왜? 아, 그걸 캐면 되는 거야.
흑요석 절약. 일단 네 개는 가져갈 수 있다. 야, 일단 네 개는 마, 만들어놨어. <laughs> 흑요석 절약 대박. 야, 일단 저기 위에 있는 것도 좀 캐볼까? 돌. 돌, 무슨 돌. 쟁반같이 둥근 돌.
어디 어디 떴나 남산이 떴지. 리마 이거 녹화되고 있지?
응. 레벨 육 됐다.
리마 레벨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야 돼.
다이아도 있고 다 그런데 뭐.
리마 아니 어쨌든 그게 어쨌든 레벨 칠이 자시고 뭐고 빨랑 흑요석이나 가져와.
레벨 칠. 가는 중. 지옥에서 물을 못 써가지고 아주 위험하지.
그냥 이걸 캐. netherrack을.
Netherrack 캐면 어떻게 되는데?
netherrack이 나오겠지.
근데 왜 캐?
netherrack이 나오니까 이걸 빨리 올, 쌓고 올라가면 되잖아.
아니 나는 그 말이 아니라 네더 지옥에서는 물이 안 나오니까 용암 빠지면 좆된다고.
그렇지.
뭐 나는 다이아가 빨아서 상관없긴 하지만.
뭐 십 초밖에 못 견디지. 네, 일단 네더 유적이 허공에 떠있으면 못 올라가니까. 이마 몬스터 좀 켜주라.
왜? 왜?
나 잠깐 나, 나 이 개로 잠깐 갔다 올게.
안 됨. 니은 니은.
왜? 내가 이 개로 좀 갔다 오는 게 또.
알았어. 나 레벨 팔 됐다.
아, 레벨 팔이 자시고 뭐고 빨랑 오라오.
가는 중이라고. 그랬는데 네가 지금 이름표가 안 보여서 또 못 간다고.
아니, 안 보이는데 왜.
여기 있다.
오라오.
안녕. 야, 달리기 쓰, 쓰고 가. 야, 달리기를 안 써.
응. 써. 좀 주문 앞임. 이거 잠깐, 나도 잠깐 이게 좀 댕겨올게.
나도 같이 가자.
다이아검 좀 놓고 오게.
다이아검을 왜 갖고 와? 어차피 몬스터도 안 캘 거면서.
네더 유적 발견하면은 좀 쏠쏠한 애가 있긴 있어.
몬스터 안 나오잖아. 렉 걸린다. 어우, 미안.
블레이즈가 있긴 있어.
진짜?
응.
야, 그럼 빨리 이거 부숴야 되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, 몬스터 키면 남아. 게다가 블레이즈가 서식하는 곳은 매우 동일해. Wither skeleton도 서식하는 곳은 동일하고.
일단 하나 캤어. 혹시 모르니까?
캘 필요는 없어. 지금 몬스터 껐잖아.
혹시 모르니까 뭐. 블레이즈가 일로까지 오면 안 되잖아.
응? 블레이즈는 음, 절대 벗어나는 곳이 없어.
아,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!
무조건 자기의 집인 엔더, 에, 엔더, 엔더 유적을, 아, 그래, 엔더 유적.
네더 유적. 너 왜 내 밭, 밭을 집 팔 거 아니? 빨리 호박씨 내놓으렴?
아니, 그거, 이거, 아니, 이거 호박씨 하나 나왔어.
빨리 내놓으라.
네. 아니, 이거 떨어졌는데, 앞을 가고, 내 집으로 가, 가다가 여기서 딱 이렇게 밟았는데,
음, 나는 여기, 나는 여기 지금 흑요석도 좀 챙겨가야겠다. 있는 거 다 챙겨가야 돼.
나는 내 집 좀 가고.
다이아를 챙겨갈 필요가 있.